안녕하세요. 저는 YI 브로커의 호텔을 가장 잘 팔고 있는 우영희 브로커입니다. 네, 오늘은 아틀란타에 있는 호텔 판매 상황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손님들이 외부에서 뉴욕이나 로스앤젤레스, 또 시애틀 쪽, 워싱턴 쪽, 버지니아 쪽 이쪽에서 많은 분들이 아틀란타에 호텔을 사시려고 이렇게 이동하는 현상이 있습니다. 현재 호텔 재판매 상황은 오히려 이천십팔 년도와 이천십구 년도에 비해서 더 활발해지고 있어요. 그러면 왜 이렇게 호텔들을 아틀란타에서 많이 살려고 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우리가 도표를 보면서 분석해 보고자 합니다. 우선 미국 전역을 호텔 경기 상황을 모아놓은 좌표가 있어요. 그거는 스타 리포트라는 건데요. 이 회사는 미국 전역에 있는 그런 호텔 현재 매상들을 모아놓고 또 현재 방 차는 숫자, 우리는 occupancy라는데요. 그거를 모아놓은 좌표가 있어요. 팔월 달 지금 분석한 걸로 보면은요. 미국의 지금 큰 도시 뉴욕이나 이런 로스앤젤레스 다운타운 이런 곳보다는 오히려 적은 도시, 적은 도시에 상당히 occupancy와 또 방값 받는 것들이 올라가는 현상을 보고 있어요. 현재 큰 도시는 옛날에는 이전에 이천십팔 년도와 이천십구 년도는 top을 찍었었죠. 그래서 occupancy rate이 팔십 퍼센트가 넘었었어요. 팔십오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까지 되는 것도 많았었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이 현재도 지금 리커버리가 되고 있지만 occupancy rate를 보면은 사십팔 퍼센트, 오십 퍼센트 정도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틀란타와 같은 이런 적은 도시는 오히려 occupancy rate이 올라가고 있어요. 특히 또 아틀란타 안에서도 아틀란타 다운타운보다는 오히려 이렇게 적은 도시 둘루스, 커밍, 또 맥다나, 캔튼 이런 도시에서 오히려 방값을 많이 받고 또 방이 차는 숫자가 높은 걸 볼 수가 있죠. 팬데믹 이후에 팬데믹 이전과 굉장히 차이가 나는 그런 점입니다. 그래서 데이터를 보시면 아틀란타와 미국 전역을 비교해 놓은 이런 좌표가 있거든요. 보시면 top twenty-five 마켓, 이전에 가장 top을 찍었던 그 마켓과 다른 마켓을 비교해 봤을 때 오히려 occupancy가 그쪽보다 비교해서 벌써 한 십 퍼센트 정도 벌써 차이가 나고 방값은 삼십 불 정도가 차이가 나는 걸 좌표를 볼 수 있어요. 이것은 이천십구 년도 유월 달과 지금 현재를 비교해 놓은 겁니다. 어, 이것은 현재 여행객들이 여행하는 추세가 많이 변했어요. 전에는 비행기를 타고 유명한 관광지로 많이 여행을 가시는 것에 비해서 현재는 팬데믹 때문에 차로 가시는 분이 더 많으세요. 차로 로컬에 있는 관광지를 가시거나 또 로컬에 있는 다른 곳을 방문하시는 그런 것들이 많이 변했죠. 그리고 특히 많이 변화 상황이 있었던 게 회사들이 트레이닝 시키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많이 줄었죠. 그래서 아직도 그런 corporate 지역은 전에 비교해서 occupancy가 많이 떨어진 걸 볼 수 있어요. 그리고 특히 회사들이 있는 지역에서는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가 장사가 굉장히 잘 됐었어요. 전에 그 좌표를 보면은 라즈웰 쪽이나 이런 다운타운 쪽은 큰 회사에서 트레이닝이 많았었거든요. 그런 경우에 주중에는 occupancy가 팔십오 퍼센트 이상을 찍었던 그런 지역이 현재는 주중에 occupancy가 육십오 퍼센트, 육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하지만 주말에 그런 지역도 이전에는 occupancy가 오히려 육십오 퍼센트였던 것이 현재는 구십오 퍼센트 이상을 찍고 있어요. 그것은 여행객들이 많다는 얘기죠. 여행객들이라는 것은 미국에서는 친척을 방문하든지 또 그 근처에 있는 갈 수 있는 곳을 방문하신다든지 이런 분들이 묵는 거죠. 차트를 보시면 오히려 주말이 주중보다 비즈니스가 잘 되는 걸 볼 수 있어요. 그것을 보면은 아직은 이런 corporate 지역에서 트레이닝이라든지 또 이런 것들이 다 돌아오지 않았다는 것을 보여주죠. 그래서 현재는 호텔을 사실 때 오히려 중저가 호텔보다는 중상가 호텔을 선호하시는 것이 좋고요. 또 이렇게 장사가 지금은 안 되지만 언젠가는 돌아오거든요. 제 생각에는 내년 일월 이후부터는 더 많은 리커버리를 볼 수 있다고 보는데 그런 라즈웰이라든지 아틀란타 다운타운이라든지 공항 근처에 사시는 것이 호텔 가격 대비해서 우리 투자 금액이 적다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는 그런 suburban 지역, 외곽 지역에 있는 호텔들이 현재 장사가 잘 되고 있고 오히려 이천십구 년도보다 매상을 더 높게 찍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쪽에서는 판매하는 가격이 오히려 이천십구 년보다 높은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호텔을 지금 투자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현재 매상을 보지 마시고 미래를 보고 우리는 호텔을 투자해야 되는 거죠. 호텔 비즈니스는 사셨을 때 바로 돌아서 팔 수 있는 물건이 아니에요. 보통은 삼 년 내지 오 년 이상은 가지고 계셔야지만 그거에 대한 투자 값어치가 있다고 보기 때문에 그런 쪽에 사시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 회사에서는 지금 현재 그런 타주에 있는 큰 도시에 있는 호텔 매물도 가지고 있는데 현재 매상이 좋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같이 투자하시는 것이 좋으세요. 그런 그룹 투자도 저희들이 주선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저희들이 굉장히 싸게 사거든요. 지금 현재 지역에서 판매하는 가격의 반 이상을 싸게 삽니다. 그런 경우에 우리가 같이 투자를 해도 나중에 이, 삼 년을 가지고 있으면 투자 대비해서 리턴이 상당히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저희 회사는 한인타운 중심지에 있는 H마트 쇼핑센터에 있습니다. 연락을 해주시면 호텔 상황과 아틀란타 상업용 건물에 대해서 상황을 좀 보내드리고 투자에 대해서 성심성의를 다해서 저희들이 도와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